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셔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저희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저희 인간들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세계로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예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드리는 신령과 진리의 찬송과 예배를 받아주시옵고 저희들을 위하여서 항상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계로 교회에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맡겨주신 모든 사명을 충실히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계로 교회의 어린이들과 청년들을 위하는 주일학교를 실시할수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이 모든 일을 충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사는 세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중동에 있는 어려운 피난민들과 전쟁의 위험을 주님께서 굽혀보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과 회교, 기독교가 합심하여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하여 전쟁의 위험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남과 북에 주님께서 같이 해주셔서 전쟁의 위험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국과 한국에서 시행되는 대통령 선거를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선한 정치를 할 수 있는 지도자가 배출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드리는 기도와 간구를 받아주시옵고 특히 세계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풍성하신 축복이 우리 교회 위에 그리고 모든 성도 위에 풍성히 내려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